<coughs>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어, 문재인 정권에 들어서 그 좌파적인 성향의 에, 부동산 규제 조치인 것 같아요. 자, 광주도 아파트 분양권 입주시까지 못 판다. 이게 오늘의 제목이고요. 아마 이것도 뭐 제가 보기에는 약가일 것 같아요. 안 잡히면 어떻게 되겠죠? 어, 지방에 있는 광역시급도 제 생각에는 어, 적어도 어, 야, 등기치고 이 년 이후까지는 아예 못 팔게 그런 법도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어, 집값을 계속 잡기 위해서. 보통 서울 같은 경우는 어, 워낙 분양가 차익이 분양가하고 실거래가 차익이 크잖아요. 여기서는 아파트가 이십억이 거래되는데 분양가는 십억이야. 시세 차익이, 단순 차익이 십억이란 말이에요. 십억? 그러면 몇 년까지도 못 팔게 하죠? 십 년까지도 못 팔게 하잖아요. 물론 이제 뭐 팔 수 있는 방법을 막 만들어내겠죠. 음, 합법적으로. 국토부 주택법 시행령 팔 일까지 개정해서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과열 지적 제기, 전매 제한 기간도 육 개월에서 전면 금지키로 했고요. 실소유자 위주로 청약시장 재편 예상되고요. 투기 세력 차단으로 청약 경쟁률 하락할 거고요. 주택시장 침체 부작용 우려 목소리도 뭐 이렇게 중간 제목이 잡혀졌습니다. 광주광역시 아파트 분양권 전매 기간이 기존의 육 개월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로 연장됩니다. 이에 따라 오는 팔월 이후부터 아파트 입주할 때까지는 분양권을 팔 수 없게 됩니다. 이번 분양권 전매 금지 조치에 따라 향후 지역 청약시장을 투기적 가수요 감소로 인해 청약 경쟁률이 크게 떨어지고 실수요자 위주로 재편된다는 등 상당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팔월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 단지 대상, 국토교통부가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을 위해 주, 수도권과 지방광역시에 대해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을 소유권 이전 등기 시 까지로 확대해서 이렇게 등기 치고 팔아라 이거죠. 국토부는 십일 일 투기 수요를 차단하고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 수도권 과밀 억제권 및 성장관리권역과 지방광역시 도시지역의 민간택지에서 건설 공급되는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을 기존 육 개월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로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이 강화된 전매 제한 규제를 적용받는 단지는 팔월 주택법 시행령이 개정된 시행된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를 신청한 단지입니다. 현재 서울 등 투기과열지구의 전매 제한 기간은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이고요. 조정 대상 지역은 육 개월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로 차등 적용하고 있고요. 규제 지역이 아닌 수도권과 광주시 등 지방광역시 민간택지 공고주택은 육 개월부터 전매 기간이 가능했었습니다. 지난해 광주 청약 경쟁률은 사십일 점 팔오 대 일이었고요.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지난해 광주 지역 아파트 분양권 전매 건수는 모두 삼천오백삼십삼 건으로 매달 평균 이백구십사 건 분양권 전매가 이루어졌고요. 올해 들어서 분양권 전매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오월, 일월 사백삼십삼 건에서 이월에는 구백십오 건으로 두 배 가까이 늘었고요. 삼월에도 오백사십구 건 나타났고요. 그동안 전매 제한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은 점을 이용해 분양권 전매 목적으로 청약을 하는 투기 수요가 급증하면서 수도권 비규제 지역, 일부 지방 광역시, 부산 일부 지방 광역시를 중심으로 청약 과열 양상이 빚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되어졌고요. 실제 올해 분양단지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이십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이들 지역은 비규제 지역의 전매 제한 기간이 상대적으로 육 개월 짧은 점을 이용해 분양권 전매의 목적으로 청약을 하는 투기 수요가 계속 유입되고 있습니다. 비규제 지역인 광주도 투기 지역, 투기 세력이 몰리면서 지난해 청약 평균율이 사십일 점 팔오 대 일을 기록, 대전 오십오 대 일, 전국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국토부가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수도권 광역시 민간택지에서 이십 대 일을 넘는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면 분양된 단지들을 분석한 결과 당첨자 네 명 중 한 명꼴로 전매 제한 육 개월 이내에 분양권을 매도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향후 지역 분양시장의 영향은 이번 조치로 투기적 가수요가 큰 폭으로 줄어들면서 실수요자의 당첨 확률이 높여질 것으로 기대되고요. 하지만 정부의 강력한 규제와 코로나십구 여파로 우려감이 높은 상황에서 음, 이번 분양권 전매 금지로 지역 분양시장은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것으로 전망되고요. 사랑방 부동산 최연웅 팀장은 이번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 확대는 실수요자 입장에서 좋은 소식입니다. 하지만 투자 수요의 감소와 청약 경쟁률 하락으로 지방 분양의 시장에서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면서 인기단지와 비인기단지 청약 양극화 현상은 심화되고 분양가에도 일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했고요. 주택건설협회 광주전남도 홍강희 부장은 이번 조치는 향후 지역 분양시장에서 상당한 타격을 줄 것이라면서 실수요자 중심의 청약시장이 재편될 것, 청약 경쟁률도 하락할 것, 입주 이후 신규 아파트 매매 가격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어, 뭐 당연한 내용이죠. 뭐 당연한 내용 아니겠어요? 어, 못 파는데 팔 수 없게 해버리면 어, 원래 돈이 없어도 그 계약금만 가지고 전매하려고 했던 그 수요자들이 싹 사라져 버리니까 어, 실수요자 위주로 재편되는 것은 당연한 거고, 더더군다나 뭔 소리가 있습니까? 아예 미분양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수요자들은 되게 신기한 게 실수요자들은 집이 다 지어진 다음에 보고 사요.
이게 밑그림을 그릴지 몰라. 되게 대체적으로 봐보면 실수요자분들은 경험이 있으신 실수요자들은 이제 청약해서 사는데 대체적으로 그러질 못하시더라고요. 또 실수요자라고 하는 게 아파트가 이 년 전에 공급될 때는 그것을 실수요로 인식을 못해요. 준공되고 난 이 년이나 이 년 이후에 또 삼 년, 사 년짜에 아, 여기가 이제 뭐 또 들어서고 뭐 또 들어서고 뭐 또 들어서고, 그죠? 그 뭐, 무엇이 무엇이겠어요? 병원도 들어서고 뭐 학교도 들어서고 뭐 편의점도 들어서고 마트도 들어서고 뭐 의료시설도 들어서고 이런 걸 이거 봐가면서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청약할 시점에는 실수요자가 없다가 어, 이 년 되고 삼 년 되고 사 년 되고 오 년 되면 실수요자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죠? 근데 당연히 건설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다? 아예 여기서 미분양이 나버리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착공에 대한 위험마저도 감수가 돼버릴 수 있죠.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얼마 정도까지 에, 이게 그 시장이 이제 위축될 것이냐, 어, 그것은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걸로 판단됩니다. 이상, 어, 광주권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